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5월, 6월 다가오는 5월, 6월 용띠 운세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5월 음력으로, 양력으로 5월, 6월이 우리들은 항상 음력으로 생활을 하기 때문에 음력으로, 네, 지금 4월이거든요.
웃지 마세요, 선생님. 선생님 너무 웃으시는 게 너무 매력 있다는 또 이제 제보가 너무 많아서 너무 많이 웃으시면은 이게 내용이 가리잖아요.
아하, 아닌데.
<laughs> 네.
4월, 윤4월이 올해 들었잖아요. 그래서 4월이 두 달이에요. 5월, 6월이 양력으로. 이제 4월 달인데, 윤4월, 이제 윤4월까지 껴서. 근데 올해 용띠들이 전반적으로 이제 운이 괜찮은 운들이 들어와 있어요. 근데 코로나라는 것 때문에 사실 그렇게 뭐 썩 좋다고 보는 사람들 없어요.
네.
그러니까 올해가 운이 좋다는데 왜 이렇게 좀 맥혀 있을까요? 뭐 이런 사람들 문의가 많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거 뭐 천재지변이니까 어쩔 수 없는 거고. 근데 21살 용띠가 경진생 용띠들인데 남자 같은 경우 요즘 학교를 말하면 한 대학교 2학년 정도 되겠죠?
네.
군대 갈 나이 뭐 시작하고, 예, 시작하거나 아니면 뭐 새내기들 뭐 시작하고, 그러니까 거침없이 그냥 막 질러.
네, 21살. 네. 음,
거침없이 그냥 뭐 하고 싶은 거 하고 막 네가 또 예를 들어서 공부 외에 다른 거 뭐 배우고 싶거나 아니면 단수 올라타거나 준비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되어 있으니까 무난해요. 괜찮다고 봐요. 서로 또 33살 무진생 용띠들이 결혼 시기도 다가왔고 인연의 새로운 인연을 만나거나 인연을 만나서 결실로 가는 시기가 돼요. 또 하면 결혼을 하고 또 직장 이동이나 직장 변동이 들어오는 수전이에요.
음,
그러니까 꽃피고 잎일 때예요. 지금이 그잖아. 그러니까 용띠가 꽃피고 잎일 때를 만났기 때문에 막 싱숭생숭 막 바람이 들어와요.
음. 바람이 솔솔 부네요.
예, 들어와요. 그래서 들어오는 기 때문에 갈등도 많이 있을 수 있어요.
네.
막 이래야 될까 저래야 될까, 결혼 앞에서 갈등, 뭐 직장에 대한 갈등 이런 것들 갈등인데 그냥 주저하지 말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냥 밀고 나가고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45 병진생도 마찬가지 용띠도 괜찮은데 이 45 용띠들은 단 한 가지 뭐냐, 올해 까딱 잘못하면 입설 구설이나 아니면 내년으로 넘어가는 시기에 남자들 같은 경우는 되게 위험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섣부른 행동이라든가 섣부른 결정이라든가 아니면 너무 무리하게 일을 저지른다든지 무리하게 금전 갖고 뭐 예를 들어서 투자를 한다든가 아니면 사업을 벌린다든지 이런 부분에서 되게 신중해야 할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몸이 안 따라주거나 건강 문제, 뭐 우울증 같은 거 남자들도 그렇고 여자들도 마찬가지고 건강 문제 안 따라주거나 우울증적인 문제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그거 조금 조심하시는 게 좋고, 시은요 갑진생 용띠들도 올해 이제 귀인도 들어오고 작년 재작년 되게 힘든 수가 지나갔기 때문에 올해부터 운기가 발전이 되는 시기인데, 나는 가을 쪽으로 미루는 것보다는 뭔가 무리수가 그렇게 크게 없다고 한다면 지금쯤 스타트가 되거나 지금 시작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코로나 때문에 정월달, 2월달 약간 주춤했던 분들들, 이런 분들이 3월달 지났으니까 4월달부터 뭔가가 시작이 되고, 뭐 계획하는 있는 것들이 뭐냐면 슬슬슬 준비 단계에서 시작으로 넘어가는 단계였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단 한 가지 인간 바람 들어올 수 있어요. 남자고 여자고.
음.
그러니까 뭐 바람, 인간 바람, 인간 갈등 뭐 이런 거, 공허함, 허함 뭐 이런 것들이 들어올 수 있으니까 이혼수도 많을 수 있고요. 그리고 뭐 바람이 난다든지 새로운 인연이 나타난다든지 이런 것들 되게 그럴 수 있거든. 그러니까 그거 유의하시고 되고, 69에 같은 경우는 같은 용띠라도 임진생 용띠들은 건강 문제 되게 신경 써야 돼요. 수가 되게 안 좋거든요. 그러니까 건강 문제라든지 뭐 가족의 어떤 남편 때문에 걱정거리가 생긴다든지 뭐 주위에 어떤 뭐 시부 뭐 친정 아니면 자식으로 인해서 남편으로 해서 걱정거리가 생긴다든지 이렇게. 그리고 남의 말을 잘 들어서 잘못하면 손해를 본다든가 손재를 본다든가 돈이 건너가서 맥혀 있는다든가 이런 거. 그러니까 무리하게 하지 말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전반적으로 용띠 전반적인 운세에 대해서 좀 알아봤어요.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이거 운세 얘기를 하는 선생님의 입장도 되게 좀 약간 난처하신 부분들도 좀 있을 거예요.
있어. 왜냐면 지금 그 시대가 흐름이기 때문에 지금 손님들도 와도 코로나만 아니면 과감히 내가 밀어붙여라 하려는 거 밀어붙여요. 그러니까 내 운기가 거진, 내 운이 좋다고 해서 내 운기 거진 80% 90%는 아니에요. 내 운기의 몇 프로, 또 조상의 운기 몇 프로, 나라의 운기가 거진대로 40% 50% 차지하기 때문에 이게 왜냐면 꺾여지는 나라의 운기가 이렇게 안 좋을 때는 내가 아무리 지금 현재 보면은 시작하려고 했던 분들이 다 지금 주춤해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과감하게 뭘 벌려라, 과감하게 뭘 해라 하고 저희들도 권하기가 되게 애로가 많은 때예요, 지금 시대가.
네. 하지만 좀 이제 조금씩 잠잠해지고 있어요. 네, 이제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신 대로 또 공통적으로 또 내가 이 운기에, 이 일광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신 이 운기에 잘 들어맞는다 하시는 분들도 있겠고, 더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 오른쪽 상단에 일광암 선생님의 010 땡땡땡 여기 있죠? 여기에다가 문의 주시면은 감사할 것.
아, 그리고 한번
네.
여적지 내가 1년 넘게 촬영을 하면서 한 번도 그런 권유를 내가 받아본 적 없어요, 감독님한테.
네. 어떤 건이요?
좋아요, 구독 한번 누르세요. 그렇게 한번 방송만 해보세요. 그거 한 적 없어. 그지?
하세요.
나 한 번도 그렇게 한 적 없다.
그래요?
근데 여러분들 <laughs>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꼭 구독 눌러주세요. 그러면 정말 복 받으실 거예요.
네. 지금 누르세요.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누르세요.
눌러요.
감사합니다.